예레미야 이십 장에서는 선지자 예레미야가 당하는 고난과 그 탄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은 타락한 유사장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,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, 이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인데 그가 예레미야의 예언함을 듣고 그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그리고 나무 고랑으로 채워서 착고에 채워서 가뒀습니다. 때리는 것은 그 당시 태형은 사십 대를 때리고 그리고 이 감옥에 가뒀는데, 결국 이 제사장 바스훌은 선지자 예레미야 보고 엉뚱한 예언하지 말아라, 이런 그런 경고를 한 것이죠. 그러나 다음날 바스훌은 예레미야를 풀어주면서 경고를 했지만 예레미야는 오히려 예언을 합니다. 다시 또 예언하기를 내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고 마골 미사빔이라 한다. 이 마골 미사빔이라는 뜻은 사면초가라는 뜻입니다. 사방에서 두려움을 당하게 된다. 사방에서 두려움을 당하는 그런, 사, 그런 환경을 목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고 모든 보물들이 다 바벨론으로 가져가게 되고, 또 바스훌 너도 바벨론에 끌려가서 거기서 죽게 될 것이다. 그렇게 예언한 것입니다. 이렇게 타락한 제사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, 이 제사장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지 않고 폭행과 구금을 하고 또 거짓된 것으로 백성들을 인도하고 있는 지도자입니다. 결국 말씀을 박해하고 선지자를 박해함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의인을 핍박한 자는 재앙을 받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. 칠 절부터 삼 절, 십삼 절은 선지자의 탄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탄원합니다. 사람들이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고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되었습니다. 내가 말할 때마다 이 예루살렘의 멸망과 유다 백성들의 파멸을 선포하기 때문에 이런 조롱거리가 되고 사람들이 다 싫어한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으로 그런 고통을 당하지만, 그래서 내가 이 말을 하지 말까 이렇게 생각하면 나의 마음이 불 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쳐서 답답하여 견딜 수 없다. 그래서 내가 전하지 않고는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있다는 것입니다. 아, 그 이런 불붙는 열심 이런 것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전하도록 하는 그런 하나님의 임재의 확신이 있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를 박해하는 자들을 넘어지게 할 것이다. 그리고 여호와께 노래하라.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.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니라. 주님을 찬양을 하고 그렇게 탄원을 하고 있습니다. 십사 절 이하에서는 선지자의 그 탄식이 기록되어 있는데, 너무 참 그 사역이 막중하고 어렵기 때문에 차라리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으면, 내가 오히려 세상에 태어나지 않았으면, 그런 표현들을 하고 있습니다. 오히려 그렇게 마치 욥이 고난당할 때 자기 생일을 저주하듯이 그런 표현들이 있습니다. 이것은 너무나 예레미야가 주어진 사역이 힘들고 어려워서 고통을 호소하는 것입니다.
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종이라 할지라도 이런 그 비관과 그런 고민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나 그런 것으로 인해서 우울증에 빠지거나 낭망해서는 안 됩니다. 다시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의 도움으로 다시 이겨나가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와 같이 예레미야의 그런 그 사명과 또 그런 모든 상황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하면서 타락한 그런 세상의 삶 속에서 어렵고 힘든 그런 모든 사명이지만 끝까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에 생명을 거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늘도 우리는 이 선지자의 모습을 보면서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예레미야 이십 장의 말씀을 통하여 선지자의 그 안타까움과 그런 모든 말씀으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고 또 비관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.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
이 세상이 감당 못할 사랑, 믿음으로 영원을 보는 자, 살아계신 하나님께 이 세상 모든 것 속하였음을 알고 가는 자, 광야라도 폭풍 중이라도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나는 믿네. 날 살리신 예수의 십자가 그 은혜로 나 승리하였네. 예수의 이름에 큰 능력이 있고 예수의 이름이 날 일으키시니 나가는 이 길이 낯선 곳이라도 기꺼이 눈 감고도 뛰겠네. 광야라도 폭풍 중이라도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음, 나는 믿네. 날 살리신 예수의 십자가 그 은혜로 나 승리하였네. 예수의 이름에 큰 능력이 있고 예수의 이름이 날 일으키시니 나가는 이 길이 낯선 곳이라도 기꺼이 눈 감고도 뛰겠네. 소망 없고 사랑 없는 날 당신의 임재로 인도하소서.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신 그 이름 날 이끄시네. 예수의 이름에 큰 능력이 있고 예수의 이름이 날 일으키시니 나가는 이 길이 낯선 곳이라도 기꺼이 눈 감고도 뛰겠네.